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수학 문제를 보고 한 학생이 너무 어려워요. 풀지 못할 것 같아요 하고 호소했습니다. 선생님은 정리를 기억할 것과 그리고 그 문제를 푸는데 어떻게 이용하는가 설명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는 쉬운 문제로부터 중급의 것 그리고 고급 문제로 나아갔습니다. 제일 어려운 문제를 풀 때 걱정 마, 잘 할 수 있을 거야. 힘들면 도와줄게 하고 용기를 주었습니다. 우리 하늘의 선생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제거시켜 주시지 않지만 언제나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이겨내도록 용기를 주십니다. 이 선생님은 늘 우리 곁에 우리가 진정한 승리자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십니다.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를 통해 우리는 승리자보다 더한 승리자가 되느니라. 로마서 8장 37절입니다. 늘 우리와 함께 하시니 두렵지 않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